셈의 하나님 시대가 온다. 창세기 9장 20절에서 27절. 노아가 농업을 시작하여 포도나무를 심었더니 포도주를 마시고 취하여 그 장막 안에서 벌거벗은지라. 가나안의 아비 함이 그 아비의 하체를 보고 밖으로 나가서 두 형제에게 고하매 셈과 야벳이 옷을 취하여 자기들의 어깨에 메고 뒷걸음쳐 들어가서 아비의 하체에 덮었으며 그들이 얼굴을 돌이키고 그 아비의 하체를 보지 아니하였더라. 노아가 술이 깨어 그 작은 아들이 자기에게 행한 일을 알고 이에 가로되 가나안은 저주를 받아 그 형제의 종들의 종이 되기를 원하노라. 또 가로되 셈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가나안은 셈의 종이 되고 하나님이 야벳을 창대케 하사 셈의 장막에 거하게 하시고 가나안은 그의 종이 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였더라. 창세기에 일어난 이 사건은 종말에 이루어질 사건이라는 것을 깨닫기를 원합니다. 마태복음 7장 21절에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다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라고 하였으므로 참 하나님의 신, 우주 만물을 말씀으로 창조하신 하나님의 신을 사모하는 신앙을 가지고 하나님의 참 말씀을 들을 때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되고 그 뜻을 행하는 자가 천국을 소유하는 축복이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창세기의 내용을 지나간 과거사적인 역사서로 보는 사람들이 많지만 창세기는 앞으로 되어질 장래의 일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성경에서는 이사야 46장 10절에 종말에 되어질 일을 처음 창조 때부터 알려주었다고 하였고 아모스 3장 7절 말씀을 통해서 앞으로 행할 일을 보여주기 위해 선지자들에게 하나님의 뜻을 보여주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창세기에 기록된 노아 때의 사건이지만 여기에 숨겨져 있는 미래에 되어질 하나님의 모략의 말씀이라는 것을 깨닫기를 원합니다. 계시록 22장 13절에 하나님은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나중이요, 시작과 끝이라고 하셨으므로 창세기에 기록된 하나님의 모략은 종말에 틀림없이 이 땅 위에 이루어질 것입니다.
노아 홍수 심판 전에는 평균 수명이 912세였고 자녀를 약 700년 동안 낳았으므로 셀 수 없이 많은 사람들이 이 땅 위에 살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홍수 심판으로 다 죽고 노아의 8 식구만이 살아남았습니다. 이들이 창세기 9장 18절에서 19절에 인류의 씨앗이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미 노아와 그 아들들에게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리라는 축복을 약속하셨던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창세기 1장 26절에서 28절에 기록된 처음 사람을 만드시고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하라고 했던 말씀과 같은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24장 37절에서 39절. 노아의 때와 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홍수 전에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있으면서 홍수가 나서 저희를 다 멸하기까지 깨닫지 못하였으니 인자의 임함도 이와 같으리라. 노아의 때와 같이 인자 되신 예수의 임함, 즉 재림도 그러하리라 라는 것은 마지막 때 이루어지는 이 땅 위의 섭리가 노아 때와 같다고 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이 이 땅 위에 다시 오실 때 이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죽지만 그 살아남은 씨앗이 되는 사람들을 통해 그들이 생육하고 번성해서 다시 새로운 세상을 창조하고 만드실 것을 약속하신 것인 줄로 믿습니다. 마태복음 19장 28절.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세상이 새롭게 되어 인자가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을 때에 나를 쫓는 너희도 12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12지파를 심판하리라. 세상이 새롭게 된다는 것, 새로운 세상이라는 것은 없던 세상이 새로 생기는 것이 아니고 이 세상이 더 좋은 세상으로 바뀌어진다는 것입니다. 앞으로 오는 새 세상도 이 세상 많은 사람들이 심판받고 멸망받겠지만 살아남은 자가 새로운 세상의 주인이 되고 씨앗이 된다는 사실을 깨닫기를 원합니다. 홍수 이후 노아가 제일 먼저 시작한 것은 포도농사였습니다. 창세기 9장 20절에서 21절. 노아가 농업을 시작하여 포도나무를 심었더니 포도주를 마시고 취하여 그 장막 안에서 벌거벗은지라.
성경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으니 사람들은 진짜 포도나무를 심은 것으로 알고 있으나 이것은 은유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5장 1절에 예수님은 참 포도나무라고 하였으므로 포도나무가 되신 예수님이 이 땅 위에 오셔서 포도나무의 세상이 될 것을 예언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노아가 시작한 포도나무 농사는 우리 마음의 밭 속에 심은 포도나무 농사라는 것을 깨닫길 바랍니다. 마태복음 13장 3절에서 4절. 예수께서 비유로 여러 가지를 저희에게 말씀하여 가라사대 씨를 뿌리는 자가 뿌리러 나가서 뿌릴새 더러는 길가에 떨어짐에 새들이 와서 먹어버렸고. 마태복음 13장 18절에서 19절. 그런즉 씨 뿌리는 비유를 들으라. 아무나 천국 말씀을 듣고 깨닫지 못할 때는 악한 자가 와서 그 마음에 뿌리운 것을 빼앗나니 이는 곧 길가에 뿌리운 자요. 오늘 이 말씀이 여러분의 마음밭에 뿌려지는 말씀의 씨앗입니다. 이 말씀이 여러분의 마음에서 싹을 내고 꽃이 피고 열매를 맺을 때 여러분의 심성은 옥토밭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포도나무는 예레미야 2장 21절에 사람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이런 말씀으로 비추어 볼 때 노아의 포도나무 농사는 극상품 포도나무, 예수 포도나무 농사였던 것입니다. 이 농사가 바로 노아의 아들인 셈, 함, 야벳을 통해 잘 키우려고 노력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생육하고 번성하여 이 땅에 좋은 포도로 가득해서 마지막 때에 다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게 하는 농사를 시작한 것입니다. 마태복음 24장 37절에서 39절. 노아의 때와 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홍수 전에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있으면서 홍수가 나서 저희를 다 멸하기까지 깨닫지 못하였으니 인자의 임함도 이와 같으리라. 기록된 말씀에 노아의 때와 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다고 하였으므로 이 시대에도 포도나무 농사가 필요한 줄 믿습니다. 예수 포도나무 농사를 지으면서 참 포도 맺기를 바랬더니 들포도를 맺혔기에 이사야 5장 6절에 하나님께서 질려와 형극이 나게 하시고 비를 내리지 아니하므로 기근이 들어 포도가 땅에 다 떨어질 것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아모스 8장 11절의 기갈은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입니다. 포도나무에 말씀의 소낙비가 내려야 열매를 많이 맺는데 말씀의 소낙비가 내리지 않으므로 기갈이 들어 들포도가 맺히고 말았다는 것을 깨닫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은 에스겔 34장 26절에 복된 장마비와 같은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창세기 9장 21절 포도주를 마시고 취하여 그 장막 안에서 벌거벗은지라. 포도주란 영적인 술입니다. 노아가 실상의 포도주를 먹고 취해 있었던 것이 아니고 포도나무 농사의 말씀에 취해 있었던 것입니다. 사도행전 2장 13절 또 어떤 이들은 조롱하여 가로되 저희가 새 술이 취하였다 하더라. 예수님의 12 제자들이 성령을 받고 마가의 다락방에서 방언을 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자 어떤 이들이 저희가 새 술에 취하였다 라며 조롱하였다고 하였습니다. 이와 같이 노아가 포도주에 취했다는 것은 영적인 하나님의 은혜에 취한 것입니다. 실상의 육신적인 포도나무의 열매를 먹고 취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뜻에 의해서 그리스도의 나라를 이루기 위한 포도나무 농사를 지으려고 거기에 도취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노아가 포도주에 취했다는 것은 곧 노아가 하나님의 신에게 붙들렸다는 뜻과 같습니다. 사도 바울도 고린도후서 12장 1절에서 4절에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한 사람을 아는데 그가 몸 안에 있었는지 몸 밖에 있었는지 모른다고 하였습니다. 영의 세계에 들어가게 되면 사람이 자기가 몸 안에 있었는지 몸 밖에 있었는지 모르게 됩니다. 곧 노아라는 인간은 이미 없어지고 신의 소유가 되었기 때문에 벌거벗은 자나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창세기 6장 9절 노아의 사적은 이러하니라. 노아는 의인이요 당세에 완전한 자라. 그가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노아는 의인이요 당세에 완전한 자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였습니다. 하나님과 같이 다녔으므로 노아를 통한 말씀은 곧 하나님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노아가 장막 안에서 벌거벗었다고 하여 실제로 벌거벗고 신체를 드러낸 것이 아니라 영의 세계에 들어가 있었던 노아를 말씀한 것입니다. 창세기 9장 22절에서 23절 가나안의 아비 함이 그 아비의 하체를 보고 밖으로 나가서 두 형제에게 고하매 셈과 야벳이 옷을 취하여 자기들의 어깨에 메고 뒷걸음쳐 들어가서 아비의 하체에 덮었으며 그들이 얼굴을 돌이키고 그 아비의 하체를 보지 아니하였더라. 함이 아비의 하체를 보고 밖으로 나갔다고 했습니다. 신명기 22장 30절. 사람이 그 아비의 후시를 취하여 아비의 하체를 드러내지 말지니라. 하체를 보았다는 뜻은 곧 어미의 하체를 범했다는 것입니다. 창세기 9장 24절에서 25절. 노아가 술이 깨어 그 작은 아들이 자기에게 행한 일을 알고 이에 가로되 가나안은 저주를 받아 그 형제의 종들의 종이 되기를 원하노라. 성령의 포도주, 진리의 포도주에 취했다가 깼다는 것은 성령이 잠시 떠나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노아는 함의 아들 가나안이 저주받을 것을 예언하였습니다. 왜 수치를 드러낸 함이 저주를 받지 않고 창세기 10장 6절에 함의 넷째 아들인 가나안이 저주를 받았을까요? 넷째 아들 가나안은 함이 어미의 하체를 드러낸 범죄를 행하여 낳은 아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가나안, 함의 족속은 흑인 족속들로 종의 종이 되었습니다. 창세기 9장 26절. 또 가로되 셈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가나안은 셈의 종이 되고. 종말의 셈의 하나님 역사가 이루어질 것입니다. 예수님도 셈의 족보에서 나왔습니다. 그럼 예수님의 족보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3장 23절. 예수께서 가르치심을 시작할 때에 30세쯤 되시니라. 사람들의 아는 대로는 요셉의 아들이니 요셉의 이상은 헬리요. 누가복음 3장 36절에서 38절. 그 이상은 가이난이요. 그 이상은 아박삿이요. 그 이상은 셈이요. 그 이상은 노아요. 그 이상은 레멕이요. 그 이상은 므두셀라요. 그 이상은 에녹이요. 그 이상은 야렛이요. 그 이상은 마할랄렐이요. 그 이상은 가이난이요. 그 이상은 에노스요. 그 이상은 셋이요. 그 이상은 아담이요. 그 이상은 하나님이시니라.
예수님의 혈대족보를 타고 올라가면 예수님의 조상 중에 셈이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육신적인 셈의 족속은 황인종으로 나타나 주로 아시아에 살고 있습니다. 야벳은 백인종인데 러시아와 유럽 지방같이 추운 지역에 삽니다. 피부색이 다른 이유는 지역의 영향을 받아서입니다. 아프리카 지역은 예전에 애굽으로 함의 족속들이 살던 곳으로 해가 강해서 피부가 까맣게 된 것입니다. 반면에 백인은 추운 지방에 사니까 얼굴을 다 감싸고 있어서 해를 보지 못해 하얗게 된 것입니다. 황인종은 추울 때도 있고 더울 때도 있는 지역에 살기 때문에 피부색이 다른 것입니다. 인류의 역사를 보면 백인종의 종이 흑인이었으므로 전부 함의 족속이 종노릇했습니다. 반면에 야벳을 창대케 하신다고 하셨는데 그만큼 권력이 있고 힘이 세다는 것입니다. 과학이 발전해서 무기도 많이 만들고 세계를 지배하고 있는 것이 지금 야벳 족속 아닙니까? 야벳을 창대케 했지만은 결국 셈의 장막에 거하게 하신다고 하였으므로 마지막 때는 셈의 장막, 황인종으로 돌아올 줄로 믿습니다. 창세기 9장 26절에 셈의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라고 말한 셈의 족속은 우리 대한민국인 줄로 믿습니다. 머지않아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바로 세워주실 때에 세계를 지배하는 우뚝 선 나라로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틀림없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셈의 하나님, 셈족이 믿는 하나님이 계신 곳으로 세계 만방이 몰려들 것입니다. 창세기에 예언된 셈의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한 그 셈의 나라를 찾은 나라가 전 세계 어느 나라에도 없습니다. 이 셈의 하나님의 나라는 바로 황인종이 섬기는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이 동방에 있는 민족이 바로 셈의 족속입니다. 셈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한 말씀을 깨닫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이사야 46장 11절에 동방에서 독수리를 부르며 나의 모략을 이룰 사람을 부를 것이라고 하였고, 이사야 43장 5절에 내 자손을 동방에서부터 오게 한다고 하였습니다. 오늘날의 기독교는 서방에서 들어왔지만 서쪽의 해는 지는 빛이기 때문에 힘이 없으나 동쪽에서 떠서 서쪽으로 나가는 빛은 강합니다. 동쪽에서 서쪽으로 다시 세계 만방에 나가는 이 빛의 말씀은 아주 강한 셈의 하나님의 빛이 될 줄로 믿습니다.
스가랴 8장 7절에서 8절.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내 백성을 동방에서부터 서방에서부터 구원하여 내고 인도하여다가 예루살렘 가운데 거하게 하리니 그들은 내 백성이 되고 나는 성실과 정의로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동방 다음에 서방입니다. 또한 동방에서 오는 사람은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시편 84편 11절에 해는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하였으므로 하나님의 말씀이 솟아나는 곳이 영적인 동방입니다. 해가 제일 먼저 떠서 처음 비치는 나라가 동방에 해돋는 나라입니다. 그래서 동방에서 왕권을 얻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탄생하게 되어 있습니다. 계시록 16장 12절. 또 여섯째가 그 대접을 큰 강 유브라데에 쏟음에 강물이 말라서 동방에서 오는 왕들의 길이 예비되더라. 마지막 때 동방에서 오는 왕들의 길이 예비된다고 말씀하신 줄 믿습니다. 셈의 하나님의 나라 시대가 올 때에 대한민국의 국민이 가지고 있는 그 지혜와 지식 과학의 발전이 세계를 지배하는 지혜가 될 것이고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위에 세워지게 될 때 우리 셈 민족의 머리가 되는 우리 대한민국이 세계를 지배하는 큰 나라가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축복해 주신 나라, 셈 족속의 나라, 셈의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나라, 이 나라의 주인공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